오늘은 고베에 갈 겁니다. 고베 가가지고 맛있는 거 먹고 카피바라를 볼 수 있는 데가 있다고 해가지고 카피바라도 보고 바로 갔다 오겠습니다. 오, 귤 생크림 샌드위치. 길 가면서 먹기. 이게 진짜 길빵 아닐까?
Ugly Korean.
<laughs> 이게 뭔가 귤이랑 안 어울리는 것 같긴 한데 맛있음. 크림이 맛있음. 살짝 먹다 보니 맛있는데? 뭔가 편의점 음식인데 과일 퀄리티가 되게 좋은 것 같아.
오, 역시 편의점에 진심인 나라.
그러니까. 아니, 이 정류장 개사고임. 진짜 아니 막아주는 게 하나도 없는데? 이런 역은 볼 때마다 사고 안 나는지 궁금하네 진짜. 어, 뭐야? 아니 저기 숨는 곳도 있네. 그래서 오, 그냥 여기 점프 뛰면 그냥 뭔가 진짜 오금저림 진짜로. 이런 거 보고.
次は芦屋、芦屋です。
계속 쭉 가면 되겠다. 아, 되게 조용하긴 하다. 아, 고베. 여기는 뭔가 딴 지역 느낌이긴 하다.
응. 왜 이렇게 다른 느낌이지, 진짜.
그러니까
느껴지네, 이게.
뭔가 저기 딱 여기서 내렸을 때는 뭔가 되게 그냥 도시 같았는데 뭔가 막상 내리니까 또 다르네. 여기 근처에 무슨 그 서양식으로 건물들 다 지어놓은 그런 곳이 있다고 들었어. 뭔가 그 외국 마을 같이 만들어 놓은 게 있다고 들었는데, 근데 뭔가 저런 것도 보면 이런 가게 같은 거 보면 뭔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저 뭔가 길이 되게 그 유럽 같긴 하다.
어,
아니, 가로수 있는 거 좋은데? 아, 날씨가 너무 좋은데?
이게 날씨의 이거는?
<laughs> 진짜 있다니까.
진짜 이 세계에는 왜?
<laughs> 이제 인정할 때가 됐다. 조금만 더 가면 돼. 지금 고베의 명물 소바메시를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이거 지금까지 말 안 하고 계속 오고 있었어. 어디지 근데? 여긴가? 어, 여긴 것 같은데? 놀랍게도 지나쳤었음.
そしてそば飯が2 つ。
소바메시 후타츠 또
はい。
そば飯が2つ。
나마 나마츠도 나마쇼 히토츠.
生中が1つ。生小、小と中。
はい。
はいはい。
はい。
小一つ、中一つ。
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はい。
오, 되게 이쁜데? 반지하긴 한데. 오,
어제 거 16 빼게 오늘 거 추가하면은
와, 멋있네. 아, 맥주 마시니까 좀 살 것 같아. 이제 정신이 돌아오는 것 같아.
이 사람은 맥주가 약인 게 분명하다.
<laughs> 동영상 쳐다보고 가시는데.
아, 이게 좀 신기하긴 해.
카메라 이렇게 보고 가시는데. 어제 그 우동 먹으러 갈 때 그 뒤에 한 가족 왔었잖아.
응.
그러니까 아무튼 그 조그만한 애 하나 있었잖아. 걔가 이제 보면서 막 카메라 보고 막 얘기하니까 엄마가 보고 얘기하지 말라고 막 <laughs>
아, 진짜로? <laughs> 레전드. 다 알아듣고 있었노.
아는 척 하지 말라고. 아니, 그러니까 아는 척 하지 말라고 아니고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어, 막,
언급하지 말라고. 괜히 옆 사람 물건 가지고 얘기하는 거.
그래. 오,
うん、この
뭔가 할아버지 되게 장인 포스. <laughs> 어째 이미지 멋있어.
どうぞ、失礼します。これソースとかかけてく ださいね。
아, 소스.
マヨネーズとか。
はい。
はい、どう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왜 김 나는 거 봐. 김 나는 거 들어가나? 오,
그냥 먹고 소스 먹고 해야겠다.
오, 신기하게 하다. 밥에다가 면이랑. 뭐 야키소바의 짠, 그 짠맛?
응.
그게 이제 밥이랑 섞여가지고 진짜 딱 간 맞는 느낌?
응, 응, 응.
혼밥이라서 그냥 훨씬 맛있는 것 같아. 너무 뜨겁다.
なんか車のな、ところはお客さんもいっぱいやった。違うところ。
오, 오늘 갈 동물왕국 입구에 왔습니다. 뭔가 되게 주변에 아무것도 없네. 오, 이게 뭐야? 양같이 생겼네? 토끼가 아닌데? 뭔가 이상하게 생긴.
못생겼는데? 내가 아는 그 귀여운 토끼가 아닌데?
오. 네.
물면 아프겠지?
어, 피날걸?
그 정도야?
リコ、しおちゃん、もうないよ。
오, 엄청 부드러운데? 오.
만지니까 도망가는데.
그러니까 도망가?
<laughs>
아니 만지니까 도망가. 와, 얘 뭐야? <laughs> 아니 코 벌렁벌렁 대는 거 뭐임? 와, 얘 뭐임? <laughs> 아니 개웃긴데?
이름이 English 앙고라래.
와.
바닥에.
오, 뭐 물고 다녀. 어? 오, 뭐임?
어, 여기.
어디? 보이스? 오, 지금 움직인다. 오, 람마스.
람마스 더 빠른데?
람마스. 안 굴러도 빠른 놈. 와, 어떻게 저렇게 생겼지? 실제로 처음 본다, 저 친구. 오, 왜 이렇게 빨라? 와, 얘 뭐냐? 와, 얼굴 봐봐. 개못생김.
かわいくない.
<laughs> 오, 와, 개 크다. 와, 저거 뭐야? 와, 무슨 공룡 시대 살 것 같이 생겼는데? 오, 어, 더러워. 와, 개 귀엽다. 와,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큰데? 아니, 꼬시한 냄새나. <laughs> 만났다. 저 얼굴 하얀 애는 판다가 아니라 곰처럼 생겼는데?
엉덩이.
와, 그의 푸짐한 엉덩이. 와, 진짜 개 크다. 이제 가죽이 진짜 두꺼워 보이는데? 나무늘본가? 오, 오. <laughs> 얼굴 개웃김.
얘도 관종임? 약간 이목 집중 당하는 거 좋아하는 것 같은데.
가만히 있는데 중간에?
<laughs> 소심한 관종.
<laughs> 아, 뭐야, 이 거북이도 탈출해 있어. 맞아, 그 거북손 그 조개 그거 같다.
めっちゃチンチン食いてる。めちゃめちゃチンチン食いてる。
声入ってますよ、お前。
오, 뭉쳐있는 개 귀엽네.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얼굴이야. 여기 까만 거.
응?
방금 얼굴 들 때, 아니 몸집 왜 이렇게 팔이
뭘 파리가 왜 이렇게 많아?
살아있는 거 맞지? 근데 고개 들 때 진짜 엄청 큼.
어, 엉거리네.
저거 봐.
오.
오, 오, 코가 코끼리 코인데?
와, 와, 눈도 있다. 아, 눈이 있긴 있겠는데. 야, 뭐 괴물 같아. 와우, 와우, 와우. 날개가 근데 다 묶여있어.
묶여있는 게 아니라 뭐 표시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묶여있긴 하잖아.
묶여있다니까 못 쓰는 것 같잖아. 날개가 묶여있으면 동물 학대를 신고받겠어.
드디어 드디어 카피바라.
기다려.
드디어 카피바라 만나러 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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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이렇게 커? 아니 원래 이렇게 큰 거야? 아니.
나 카피바라 만져야 돼.
오, 나와준다, 나와준다. 오호호. 파리가 엄청 많은데? 만져도 되는 거 맞나?
얘 왜 이렇게 파리가 많이?
우와.
약간 겨울에 노란색으로 된 잔디 밭인데 비 한 번 온 것 같아.
어. 그 뭐야, 그 회 같은 거 사이에 두는 그 초록색 종이 있잖아. 그 느낌 나는데? 젖어서 그런가? 어, 발이 족발 같아.
족발.
콧물 흘리면서 잔다. 뭐야? 아니 콧물 흘리면서 자는데? 표정 봐라. 근데 얘네 그냥 되게 삶이 행복해 보이는데? 오, 저거 봐, 저거 봐. 막 드러눕고 난리 났다. <laughs> 오. 엉덩이가 되게 딱딱해.
아니, 머릿결이 너무 안 좋은데?
카피바라도 그다지 좋진 않더라. 오, 저거 겁나 귀여운 멧돼지 있다. 뭐야?
겁나게 귀여운 멧돼지.
저기
バク、こんにちは。バクバク。
뭐야 이거? 뭐 있어?
かわいい
돼지 같은데?
豚さんよ。
<laughs> 이게 개 귀여운데? 오, 와, 와, 와.
걔네가 도망갈까봐 하는
<laughs> 와, 개 귀엽다. 도망가는 거. <laughs> 얘네 도망가면 못 찾겠다.
<laughs> 몇 마리인지 세지도 못하겠는데?
<laughs> 오, 얘 뭐야, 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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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뭐야. 아, 나 보고 도망감. 바로 앞에 있었는데. <laughs> 우와. 오, 막 난리 났다. <laughs> 여기가 카피바라보다 더 만족스러운데? <laughs> 겁나 귀엽네. 간다. 냄새는 하나도 안 나네, 스컹크인데? 오, 되게 귀엽게 생겼는데?
医療センター。
와, 날씨 진짜 좋네. 따뜻하고 시원하고.
뭐야, 파출소.
이성 간의 인연이 유명한 곳이라고 들었는데 이제 뭐 그런 건 이제 나한테 별로 관련 없는 것 같고, 일본 온 김에 신산 한번 가봐야 되니까 한번 가보는 걸로. 와, 맞네. 이치란도 있다. 이치란 먹을까? <laughs> 아니네, 이치란 아니네?
아니 뭐야.
뭐야? 아, 맞네 맞네, 여기 이치란 여기 같은데? 이거 먹을 거임? 갑자기 배고파서 이치란 먹으러 옴. <laughs> 골라주고 아니면 슬 나올 때가 됐는데
벌써?
いたしました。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失礼いたします。
와, 냄새 야무진데? 맛있다니?
일본에서 먹은 것 중에 제일 칼칼한 맛. 두 개 넣었는데 안 매운.
레몬. 완맨. 개 깔끔하게 먹었다. 와, 진짜 원래 국물까지 다 안 먹는데 일본까지 와서는 참을 수가 없음. 아, 잘 먹었다 진짜. 아, 배불러. 어? 한 5분 컷 된 거 같은데? <laughs> 이게 진짜로? 아, 나 거기 사진 찍어야 돼.
어디?
그 고베 바닷가 앞이었나? 거기서 비고베 돼 있는 거 있단 말이야.
이 고베?
어.
그게 뭐야?
그러니까 그 영어로 비고베 적힌 그 돌 같은 거 세워놓은 게 있거든. 거기 앞에서 사진 찍어야 돼. 여기서 이제 그 아카네가 뛰어내리려 하는 거 아쿠아가 구해주잖아.
여기?
어. 아니 그냥 육교라서.
아니 뭐야? 성지순례 들어온 줄 알았네.
<laughs> 와, 이번 오사카 여행 바다 많이 봐서 너무 좋다. 와, 여기 봐봐. 너무 예쁜데? 어, 저기다, 비고베. 어? 걷다 본 친구가 사라졌는데? 잠깐만. 여보세요? 아, 비고베 오는 중임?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앞에 있을게. 아, 오케이, 다행히 오고 있는 중이었다네요. 아, 생각보다 되게 크네? 나 작을 줄 알았는데? 뭔가 사람들 되게 많은데? 단체 사진 찍고 계신가 본데? 아, 줄 서 있는 건가? 소리 너무 좋아.
다음에.
그냥 가만히 바닷소리만 듣고 있어도 좋은데. 오. 와, 미쳤네. 아니, 근데 원래 고베 올 때 저기 비고베 있는 거 보고 저기 사진 찍고 싶었어.
응.
이번 고베의 목표.
근데 어딘지는 안 알아보는데.
<laughs> 아, 이게 지도에 찍어놨으니까 이제 대충 이쯤이면 맞겠다 싶은 거지. 아, 이거 좋다. 바닷가. 저것도 전망대인가 그냥? 가까이서 보니까 훨씬 커 보인다. 어. 앞에서 보니까 진짜 커 이거. 우와. 아, 진짜 높다. 하지만 뭔가 어두운데 이렇게 빛 펼쳐져 있으니까 관광 온 느낌 난다. <laughs> 뭔가 이런 거 보면 살짝 그 다음 날 되면 뭔가 꿈꾼 기분인가? 뭔가 어두운데 이렇게 밝은 거 살짝 눈에 들어왔다가 다음 날 일어나면 뭔가 살짝 슬프면서 이제 꿈 같은.
에디슨데 눈 떠는데 갑자기 눈에서 눈물이 다시 어디 있는 거야.
<laughs> 진짜 뭔가 이 아쉬움과 뭔가 이때 너무 행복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이럴 때.
ネギタク6個とソース一番これで。
お味どうされますか？
はい。
マヨネーズ、カツオ、海苔かけても大丈夫ですか？
はい、大丈夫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ソースマヨ6個。
6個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こちらで召し上がりますか？
아, 밖에 너무 당황해서 밖에라고 해버렸다. 우와, 문어 개커.
어, 그러게.
바닷가 앞에 앉을 데 없나? 이렇게 먹어볼까요? 와, 와. 유튜브에 먹는 거밖에 안 돌아가겠노. 와, 지금 너무 뜨거운데? 몸에 씌워가지고 딱 먹기 좋게 따뜻한데. 아, 좋다.
아, 이 근처에 호빵맨 박물관이 있대.
아, 그래? 어. 호빵맨 박물관을 줄이면 호박맨. <laughs> 왜 무시하는데? <laughs> 왜?
무시할 만했잖아. 인정해야 안 해.
재밌었는데?
인정해야 안 해.
까비.
바다 갑시다.
오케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러분들.
와,
여러분. 표 버릴 뻔? <laughs>
도착 못할 뻔했네. 도착했는 줄 한 줄 알았는데 안 뻔했어.
와, 지금 정신이 그만큼 없음. 달 너무 예쁜데?
잘 보고 맨날 예쁘대. 안 예쁜 달이 있어?
안 예쁜 달은 없지.
어, 왜 없는데.
보이면 예쁜 거긴.
반달은 안 예뻤어. 초승달도 안 예뻐.
지금 거의 반달인데? 어떻게 저게 안 예쁘지? 아, 세상에 예쁜 게 많다고. 좀 이따 집에서 뵙겠습니다. 오, 아직 좀 남았어. 오늘의 만찬. 뚜룽.
최후의 만찬.
무려 KFC 치킨. 아, 제발 맥주 같다. Cheers 한번 할까요?
짠.
짠. 아,
아,
우와, 엄마.
일본인이니.
이거 해줘야 돼.
왜 해줘야 되는데.
기분 좋잖아.
오. 와, 초등학생들 겁나 재밌게 노는데? 나 돌아가고 싶다. 마지막 하루 너무 슬프다.
시간 되게 빨리 간다.
그니까 아니 벌써 4박 5일 지나갔다니까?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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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기 싫어.
왜 이래? 내 뒤에 사람이 매너리가 되고 있는데?
아? 말 안 하고 혼자 가냐고. 아니 혼자 흥얼거리면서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뒤에 없노.
이쪽으로 가겠다고 이렇게 봤는데 호미 하면서 앞으로
어. <laughs> 아, 개웃기네. 고양이가 있음.
뭐 했다고?
고양이.
응.
오.
음.
맛있는데?
응.
<clears throat> 맛있긴 한데 굳이 초코를 넣었어야 됐을까? 하는. 잘 어울리긴 한다. 잘 어울리긴 하는데 되게 아작아작하게 씹히는데 초코가?
응.
그 문방구 가면 그 톡톡 튀는 그 사탕 씹는 것 같아.
응. 뭔지 뭔지 딱 알겠다.
근데 이제 톡톡 안 튀긴 함. 이거 귀 먹어봐야겠다. 이거 찐 초코인데? 두구둥 둥둥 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 뚜뚜뚜루뚜루. 난 천사만 아니었으면 좋겠어. 이러면 보통 천사 나오던데.
응.
오!
응?
<laughs> 레전드. Oh yeah.
응?
와, 나 이런 거 운 진짜 안 좋은데 처음인데? 뽑고 싶은 거 나온죠? 레제. 근데?
날씨에 이건 니 가면 흐려지는 거 아니야?
진짜 그럴 수도. 근데 이 정도 날씨인데 흐려지기 쉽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응.
날씨 봤음?
아니?
안 볼까? 내일 비 온다는데?
실화야? 니 가자마자 강우 확률 100% 지키는데?
진짜 날씨에 원우였어.
바람도. 어째서 우리 세계에는
<laughs> 아, 날 구하러 올 여자 호다카 없나? 아, 날씨 좋노.
이 방금 동영상 다 찍혔어. 날 구하러 올 여자 호다카 찾아요.
<laughs> 아, 진짜 마지막이네요. 원래 아까 잠깐 첫끼 먹으러 갔다가 그 음악 연습할 수 있는 스튜디오 같은 거 있다고 해가지고 마지막으로 거기서 시간 보낼라 했는데 거기 자리가 다 찼다네? 어떻게 한 자리도 없이 안 남고 다 찼대? 그래가지고 또 거기는 못 갔고 그냥 숙소 와가지고 낮잠이나 좀 자다가 이제 그냥 마지막 편의점이나 한번 들으려고 나왔습니다. 마지막 뭐 낮잠으로 보내도 되나 이런 생각 들긴 하는데 다시 올 거니까. 그래도 뭔가 여행 끝나니까 좀 슬퍼진달까. 뭔가 좀 아쉽긴 하다. 편의점 갔다 왔는데요. 아, 뭔가 이제 카메라에 대고 말 잘할 수 있게 되고 이제 좀 어떤 걸 찍어야겠다 이런 걸 알게 된 것 같은데 뭔가 이번 여행은 진짜 이 카메라 쓰는 거에 프롤로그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마치려고 합니다. 누워 자다 와가지고 이제 상태가 좀 말이 아닌데 마지막으로 저번에 아침 먹었던 공원에서 똑같이 먹고 끝내려고요. 아, 한국 가기 싫다. 사온 거 저번에 먹었던 귤 샌드위치 이거 진짜 맛있던데? 처음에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먹을수록 맛있어. 아, 근데 이 크림에다가 과일 다른 거 들어갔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긴 한데 아, 그 크림이 말이 안 돼. 슉. 공사가 이렇게 시끄럽네. 커스터드 크림 들어간 붕어빵 모양 떡. 이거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중에 이자반 님이라고 있는데 그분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건 저번엔 별로였는데 뭔가 생각나는 맛이긴 해. 야무짐. 편의점 과일 들어간 음식인데 이렇게 신선한 맛이 나지? 방금 깐 귤 같은 진짜. 근데 붕어빵 모양. 지금 어린이집 하교 시간인가 본데?
애기들 노란 모자 쓰고 다니는 거 귀엽다. 아, 집에 가기 싫어, 집에 가기 싫어, 집에 가기 싫어. 한국 가기 싫어. 아무튼 이번 여행에서 카메라 좀 적응했으니까 아마 다음에 쓸 땐 조금 더 잘 쓰지 않을까. 말도 좀 더 잘하고. 아, 아쉽다. 왜 이렇게 아쉽냐. 아무튼 이번 여기까지. 아, 가기 싫어. 이제 한 3, 4개월간의 한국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아!